진짜 너무 할 일도 많고 하고 싶은 일도 많은데 할 일에 치여서 하고 싶은 일을 못해요. 그래서 이, 이 기회에 한번 소리도 내보고 또 이 기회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도전해보고 또 아니면 뭐 운이 좋아서 성취가 돼서 할 수.
음, 음, 음.
네, 안녕하세요. 어, 김희경 선생님이었고요. 지금은 음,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김수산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제 첫 번째 직업이 교사였어요. 삼십삼 년을 근무했었고요. 뭐 삼십삼 년 동안 뭐 여러 가지 희노애락이 있었지만 기쁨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새로운 <laughs> 세상으로 도전하는 그 기쁨 때문에 가장 아마 행복해하고 가장 미소 많은 선생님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제 모델로 좀 대성하고 싶어요. 뭐 시니어 모델이라는 말은 붙이고 싶지 않고요. 그냥 모델인데 어, 나이가 먹은 모델이다. 저희 파리 패션 위크에 초대받아서 샹젤리제 거리 패션가에서 무 사람들의 카메라 세례를 받는 게 제 꿈입니다. 제 생각에는 아직도 제가 젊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그 젊은 모델들의 그 느낌을 나름대로 흉내를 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격차, 그런 게 일단 저한테도 느껴졌고 어, 작업하시는 분들도 그런 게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아쉬운 작업들이 많이 생기는 것이 저한테는 좀 상처였고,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이제 얻고자 하는 것은 그동안에 제가 진짜 꿈꿔왔던 그 여성으로서, 당당한 여성으로서, 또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어, 좀 계기가 되는 중요한 발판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일단 오늘 도착해가지고 문을 열고 딱 들어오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셨던 거예요. 진짜 무슨 스타가 된 것 같은 기분? 너무너무 행복하고요. 앞으로 좀 이렇게 막 희망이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.
김수산이라는 사람은 그러면 어떤 색깔이라고 생각하시는지.
저는 솔직히 학교 다니던 시절은 거의 무채색이었어요. 뭐 의상을 떠나서 저의 색깔 자체는 없었어요. 그냥 기본 틀, 그냥 선생님이라는 틀, 그 틀에 맞춰지다 보니까 저의 개인적인 색깔은 없죠. 근데 지금 이제 그런 사회적인 틀 다 벗어난 순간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색은 무지개색 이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우리나라는 무지개색이 일곱 가지라고 표현이 되고 있는데 일곱 가지보다 더 많은 색깔을 낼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갖고 있어요. 솔직히 얘기하면 갖고 있어요. 제가 좀 숨기고 있는 게 많은 사람이에요. <laughs> 언젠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색깔이 분명히 멋지게 빛을 발하는 날이 올 겁니다. 그리고 그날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.